반짝이는 이 순간이 영원하길 원해.
일병 이태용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반갑습니다. 이번 호국음악회 정말 많은 분들 오신 건 우리 제 옆에 계신 이태용 일병님 덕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오늘 정말 멋진 진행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이후에도 다채로운 저희 무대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네, 지금처럼 힘찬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태용 일병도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와 더불어 해군 창설 79주년을 맞아 그동안 해군이 항해온 길을 되짚어보며 우리의 위대한 영웅을 기억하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그 천년의 바다는 또다시 뺏길 위험에 처합니다. 그리고 백두산함은 극한의 긴장감 속에서 대한해협으로 출항합니다. 이분들이 대한민국을 지켜내셨기에 대한민국 해군은 79년에 굳건한 발전을 이어올 수 있었고 대한민국 국민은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자리는요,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그리고 우리의 바다를 수호하기 위해서 아주 희생하고 또 헌신해주신 우리 호국 영웅과 해군, 그리고 해병대 선배 전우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자리입니다.
자, 우리의 위대한 영웅들이 지켜낸 자유의 삶 속에는 이제 기쁨과 환희가 있습니다.
네.
2024년 더 강해지고 더 젊어진 해군, 이들의 기상을 힘찬 무대로 선보일 텐데요. 다음 무대는 우리의 노래 아리랑과 2010
네, 좋습니다. 이어서 신나는 무대가 계속해서 이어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호국음악회에서는 언제나 가장 마지막에 관객분들과 바다로 가자를 부르는데요. 오늘은 홍은혜 여사님의 노고를 한 번 더 생각하며 더 힘차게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다음은 조금 특별한 순서입니다. 오늘 9월 11일은 우리에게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을 기념하는 기쁜 가을날이지만 우리와 굳건한 동맹을 이어오고 있고 오늘 이 자리에서 의미 있는 무대를 함께하는 미 8군 군악대에게는 가슴 아픈 날입니다. 네, 다음 들려드릴 곡은 미국인에게는 국가만큼이나 친숙한 노래입니다. 미국 독립기념일에는 빠지지 않고 연주되는 곡인데요. 미국의 아름다운 자연과 자유정신을 담은 곡 America the Beautiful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미연합군악대 그리고 미 8군 군악대 지휘자 리차드 F. 채프먼 주니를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십시오.
다음 순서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해군의 영웅을 추모하는 시간으로 해군 창설 79주년과 인천 상륙작전 승리를 기념하며 대한민국을 지켜온 위대한 영웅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네, 해군가 부를 때 일어나셔도 되니까요. 잠시 자리에 앉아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这我拍两张吧。哦，你看这是平等的，看到每个人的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질서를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하네. 자, 여러분 다 같이 놀아볼까요?
한 1년만 살고 싶어. 1년만 살고 싶어. 천년만년. 자, 여러분, 즐거우신 분들은 소리 질러! 살고 싶어.
입니다.
네, 지금 이 자리에는 동해의 발전과 평화를 위해 힘쓰시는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잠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해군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는 우리 해군 장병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위대한 영웅들이 지켜낸 자유의 삶 속에는 이제 기쁨과 환희가 있습니다. 2024년 더 강해지고 더 젊어진 해군, 이들의 기상을 힘찬 무대로 선보일 텐데요. 다음 무대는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을 노랫말로 담고 있는 내 나라 내 겨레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동해 수호의 자랑스러운 전통을 이어가는 1함대는 동해 책임해역과 울릉도, 독도를 24시간 잠들지 않고 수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다양한 소통활동을 통해 민군 협력 상생을 위해서도 힘써오고 있는데요. 동해바다를 지키고 동해 시민과 함께해온 해군 제1함대의 기상과 저력을 담은 네이비 싱어즈의 힘찬 목소리로 다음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네, 협연으로 펼쳐지는 연안부두와 아름다운 나라, 그리고 해군에 복무 중인 가수 남승민 상병과 네. 아, 오늘도 팬분들 정말 많이 와주셨습니다. 네, 하셨더라고요.
맞습니다. 호국음악회에서는 언제나 가장 마지막에 관객분들과 바다로 가자를 부르는데요. 오늘은 홍은혜 여사님의 노고를 한 번 더 생각하며 더 힘차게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2024년 해군 호국음악회 어느덧 마지막 축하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하지만 호국음악회에는 언제나 가장 마지막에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순서가 있죠.
네, 맞습니다. 해군 호국음악회 이제는 좀 전통이 된 그런 순서가 있는데요. 해군의 노래 해군과 해군가를 다 함께 부르면서 오늘 음악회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손원일 제독께서 작사하고 홍은혜 여사님께서 작곡을 하신 바다로 가자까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미드나잇 세레나데 바다로 가자 해군가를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가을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과 해군 창설 79주년, 동해 바다 수호 78주년을 돌아보았던 2024년 해군 호국음악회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그리고 해군 제1함대 사령부는 조국의 바다를 수호하기 위한 항해를 더욱 힘차게 이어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동해의 많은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네, 여러분 이것으로 동해 해군 호국음악회 저희가 준비한 조심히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먼 곳에서 오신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오늘 하루 더 좋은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호국 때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전하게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1, 2, 3, 4. 멋쟁이 예쁜 미인이시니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100년 살고 싶어 200년 살고 싶어 천년만년. 자, 우리 여러분 오늘 국군의 날인데 다 같이 해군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자, 대한민국 해군! 살고 싶어.